구독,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피터 오빠입니다. 여러분 혹시 근육들 이름 중에서 전거근이라는 근육 혹시 들어보셨나요? 전거근, 영어로 명칭은 이제 serratus anterior라고 하는데, 전거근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기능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기능적으로는 이제 견갑골을 전인, 견갑골을 이제 좀 앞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역할과 상방 회전, 올라가면서 이렇게 회전하게 되는 움직임, 그리고 이제 흉벽에 견갑골을 정확하게 딱 고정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근육이에요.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근데 이제 그 전거근은 1번에서 9번 늑골, 그러니까 갈비뼈죠. 1번, 9번 늑골 외측에서부터 시작돼서 이제 견갑골의 척추연 그 전면에 부착되어 있는 이 근육인데, 이 근육이 이제 불균형한 체형으로 번지게 되면, 이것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익상견갑이라고 해서 뭐 winging scapula라고 해가지고 익상견갑이라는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 뒤에서 봤을 때, 후면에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이냐면 날개뼈가 이렇게 들려서, 그리고 이 전거근도 근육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제 방사통이, 여러 가지 방사통이 나오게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흉부, 이제 가슴 중간 쪽에 있는 옆구리 쪽에서 통증을 방사하게 되고, 견갑골의 하각, 아랫부분이죠. 견갑골 하각에서 통증과 같이 이제 또 어떤 문제가 나오면 흉곽을 이렇게 확장을 제한을 해요. 흉곽 확장이 제한이 되면은 우리 호흡이 되게 짧아지게 돼요. 호흡이 짧아지게 되면 이제 운동을 할 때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생기게 되겠죠. 그만큼 전거근은 기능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운동에서는 어떤 움직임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이제 홈트레이닝 할 때 많이 하시는 푸시업, 그리고 플랭크, 그리고 네발기기 자세, 뭐 네발기기 자세 있죠. 뭐 밸런스 운동이나 코어 운동할 때 네발기기 자세 많이 하죠. 이런 동작들을 할 때 안정적인 운동성을 내지 못하고 불안정한 자세로 인해서 이제 어깨 부상까지 연결될 수 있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전거근의 기능적 약화는 목 관련 질환에서도 이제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거근 운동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니까 요거 잘 보시고 집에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이니까 꼭 한 번씩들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약속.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모두 다 할 수 있는 전거근 운동 let's go!